안녕하세요, 오소리예요. 오늘의 컨텐츠 육 개월간 장기 주차한 캐릭터에 백십일만 골드를 쓰면 어디까지 올라갈까? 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 그렇습니다. 거의 육 개월 전에 이슬비 기상술사를 천육백사십 레벨까지 찍고 딱히 강화를 진행하지 않고 주차를 하게 되었는데요. 육 개월간 장기 주차된 전 서버 이백팔십이 이슬비 기상술사, 과연 오소리의 랭킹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가봅시다. 가즈앙! 오소리 징징징 오소리 발로우. 어디 한번 로아와에서 랭킹 한번 봐봅시다. 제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봐봤는데 대략 전 서버 기상술사 이백팔십이 정도 됐거든요. 오소리의 랭킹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둔. 전 서버 기상술사 이백팔십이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슬비 각인으로 봐보겠습니다. 하면은 천육백사십이니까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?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 어어? 이쯤인데? 여기 있다! 팔십이 등! 근데 생각보다 이 정도면 잘 선방한 거 아닌가? 그렇지 않아요? 제가 육 개월 정도 장기 주차했는데 이 정도면 랭킹 유지가 잘 된 편 같은데? 과연 이 팔십이 위의 오소리 오늘 랭킹 몇 등까지 올라갈지. 가자 가자! 가자미! 그래서 제가 오늘 강화하기에 앞서서 귀속 재료를 어느 정도 모아놨냐면요. 명예의 파편은 무려 사백삼십만 정도, 그리고 귀속 참명돌 짜잔! 무려 오천이백 개 정도 모아놨습니다. 아캬펴 아캬펴. 지금 제가 보시면 말이죠, 지금 주차도 오래 하긴 했지만 귀속 재료도 엄청 많이 모아놨고요. 그리고 가장 다행인 건 무기가 이십오 강이기 때문에 방어구만 강화하면 됩니다. 정말 다행이죠? 방어구가 생각보다 무기에 비하면 재료가 덜 먹어서 오늘 천육백사십 레벨 스타트에서 몇 레벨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아 이거 중요한 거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강화를 진행할 수 있는 이유는 시청자분께서 오소리 강화하라고 무려 두둔 백십일만 골드를 지원해주셨습니다. 와! 박수! 저의 삼 레벨 원의 보석을 백십일만 골드에 구매해주시는 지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쓸까 아 고민을 좀 하다가 아 이거를 워로드 주기엔 뭔가 아깝고 summoner 키워주기엔 정이 안 가고, 그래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슬비 기상술사를 키-, 강화해보자. 오늘 이슬비 기상술사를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소리.
그래서 우선은 강화하기에 앞서서 이 지원해주신 우편 백십일만 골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크다. 진짜 큰 골드인데 진짜 크다. 백십일만 골드 오늘 가치 있게 사기쳐 보겠습니다. 가자 가자 가자미! 딸깍. 와! 백이십만 골드라니. 와, 백만 골은 와, 와 미쳤다. 그래서 백이십만 골드 정도 이렇게 준비가 되었는데 제 귀속 재료들과 함께 드디어 이슬비 강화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더 강해지자 오소리. 과거의 영광! 이슬비 기상술사의 영광을 다시 찾아볼게요. 후, 대망의 첫트 갑니다. 고! 어! 아니 뭐야! 아니 아크패스 뭔데 놀래키지 마! 아니 뭔가 미링 알람 뜨길래 뭐 된 줄 알았네. 자, 지금까지 무기에 빨린 골드들 대망의 이트 갑니다! 근데 원래 이런 거는 스근하게 계속 하는 거야. 쭉 가볼게요. 와! 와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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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리 크리스마스 뭐냐고! 선물 뭐야! 오소리 오늘 만렙 가는 거냐고! 미쳤다 미쳤다니! 하이 삼 투만에 성공을 해버리고 맙니다. 와캬펴! 이게 바로 오소리 클래스! 이 기세를 몰아서 이번에는 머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올라가 봅시다. 좀만 더 사기치면 된다. 평균 회귀는 존재한다! 어라라. 오케이. 열 번 광클 가볼게요. 일 트! 이 트! 삼 트! 사 트! 오 트! 제발! 육 트! 칠! 야, 멈춰! 팔 트! 구 트! 아니, 미쳤나봐. 뭔 장기가 팔십칠 퍼센트야. 내 골드 어디 갔어? 아까는 잘 붙었잖아. 바로, 바로 장기백 가는 거 아니지?
에헤이, 조졌네. 장기백. 하, 괜찮아. 장기백 한 번쯤 보지. 이번 한 번만 봐줄게요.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. 무조건 붙습니다. 원트 확정 강화! 자, 들어가자! 문 열어! 와! 원투라니. <laughs> 진짜 너무해. 장기백을 보다니 진짜 너무해. 어, 소리. 아, 왜 이제 왔어? 좀 더 일찍 오지? 어? 장기 칠십 퍼센트에 온 거면 너 늦게 온 거야. 아이템 레벨 천육백사십삼, 분명 <laughs> 백, 백십만 골드. <laughs> 아니, 나 삼 레벨, 삼 점 삼삼 레벨 올리자고 백십일만 골드를 쓰는 게 맞냐? 축복도 조금 사야겠다. 어! 하하, 바로 로아와에 검색해보면 오늘 오소리 전 서버 랭킹 이백팔십이, 이슬비 각인 전 서버 랭킹 팔십이 위에서 지금은 랭킹이 어떻게 됐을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천육백사십삼 점 삼삼 레벨이죠? 그러면 천육백사십삼 점 삼까지 올라가면 오, 쭉쭉 올라요. 사십삼의 끄트머리로 봐야겠죠? 삼십구 등! 여기겠네요, 여기. 와, 많이 올랐는데? 전섭 삼십구 등! 그렇다면 공동으로는 몇 위일지. 공동은 좀 낮으려나? 사십삼 점 삼삼. 오, 여긴데요? 오! 여기다, 여기다! 백이십구 등! 백삼십 등! 백 명 이상 제꼈습니다. 전 서버 랭킹은 백삼십 위까지, 이슬비 기준으로는 삼십구 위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와캬펴! 이제 곧 에키드나 레이드도 나온다고 하는데 즐거웠으면 좋겠네요. 끝!